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자식들 입에 밥 한 술 더 넣으려고 굳은 일 마다하지 않았고, 가정 하나 지키려고 하고 싶은 말, 먹고 싶은 것 참아가며 정말 누구보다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앞만 보고 달려와 은퇴를 하고 이제 한숨 돌리나 싶었습니다. 이제는 좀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살 수 있겠지. 그런 기대를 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기대했던 평온함 대신 몸은 예전 같지 않아 여기저기 아파오고 평생 모은 재산은 노후를 버티기에 빠듯하게만 느껴지며 다 키웠다고 생각한 자식들은 여전히 내 속을 썩이거나 혹은 멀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가슴을 치며 묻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일까? 내가 대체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나에게 이런 시련이 계속되는 걸까? 남들처럼 요령 피우지 않고 정직하게 노력한 대가가 고작 이것인가 싶은 깊은 배신감과 억울함에 휩싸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지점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일이 풀리지 않는 것만 같은 이 고난의 시간을 만약 부처님이라면 어떻게 바라보셨을지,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셨을지 그 지혜의 문을 함께 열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가장 큰 이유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뿌린 대로 거둔다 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을 절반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의 노력이 좋은 결과라는 공식으로 1대1로 즉각 연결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노력이라는 100의 원인을 투입했는데 고난이라는 마이너스 50의 결과가 돌아오면 이 공식을 이해할 수 없어 분노하고 좌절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불공평하다. 주변을 둘러보면 나보다 덜 노력한 것 같은데도 술술 풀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처럼 성실하게 살았는데도 힘겨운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교 속에서 더욱 비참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이번 생에 나의 노력만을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나의 노력이 어떤 조건을 만났는지, 혹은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과거에 어떤 다른 씨앗을 뿌려두었는지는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력만 하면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생각. 이것이 바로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첫 번째 함정이자 집착입니다. 우리는 이 함정에서 빠져나와 더 큰 그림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이 안 풀리는 것은 당신의 업보의 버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떠십니까? 왠지 무섭고 불쾌하며 결국 내 탓이라는 거냐? 나는 그런 벌 받을 짓 한 적 없다 하는 반감이 먼저 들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업보라는 말을 죄죄와 벌파이라는 무서운 단어로 오해해 왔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씀하신 업이의 카마의 본래 뜻은 그저 행위 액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보바어는 그 행위에 따른 결과 result를 의미합니다. 업보는 누군가 우리에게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가장 공평하고 냉정한 자연 법칙입니다. 콩을 심었으니 콩이 나고 팥을 심었으니 팥이 난다는 인과응보 인과 인바어의 법칙 그 자체입니다. 지금 내가 겪는 이 고난이라는 열매는 분명 내가 과거의 어느 시점에 심었던 씨앗의 결과입니다. 그것이 10년 전일 수도 30년 전일 수도 혹은 불교의 가르침처럼 얘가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아주 먼 과거 전생, 젠션에 심었던 씨앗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씨앗 성실한 노력을 심었다고 생각했지만 어쩌면 우리도 모르게 화가 나서 욱하고 내뱉은 말의 씨앗 거기에 남을 미워하고 시기했던 마음의 씨앗을 함께 뿌렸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관련 주제, 지금 고난이 닥쳤다는 것은 그저 내가 예전에 주문했던 물건의 청구서 진저우슈가 지금 도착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이것은 벌이 아니라 그저 묵은 빚을 청산할 기회가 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업보, 즉 인인만으로 모든 것이 설명되지는 않습니다. 불교의 핵심 지혜인 연기법 연지파은 인인, 직접적 원인과 연연, 간접적 조건이 만나야만 비로소 과거, 결과가 열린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연인연입니다. 내가 아무리 훌륭한 씨앗인을 심었다고 한들 조건 유행이 맞지 않으면 싹이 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성실한 노력이라는 아주 우량한 벽씨를 심었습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그해에 극심한 가뭄이 들거나 나쁜 유엔 일 홍수가 나거나 나쁜 유엔 이 심지어 메뚜기 떼가 덮쳤다면 나쁜 유엔 3 그 훌륭했던 벽씨는 썩어버리거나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안 풀린다는 것은 바로 이런 상태를 말합니다. 나의 노력이는 분명 훌륭했지만 그것을 둘러싼 조건유엔들, 예를 들면 시대의 흐름, 경제 상황, 혹은 나와 얽힌 다른 사람들의 업이에 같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조건들이 나빴던 것입니다. 그러니 내 노력이 부족했나 하며 스스로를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가뭄이 하며 하늘을 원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농부가 가뭄을 탓하며 주저앉아 있기만 한다면 다음 해에도 거둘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아, 이번 농사는 인인은 좋았으나 연유엔이 나빴구나 하고 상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씨앗을 탓하지도 날씨를 원망하지도 않는 농부의 담담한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억울한 상황, 즉 과거의 비접보이 청구되고 노력인 이 나쁜 조건유행을 만난 이 총체적 난국에서 부처님이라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두 번째 화살을 쏘는 것을 멈추는 일입니다. 일이 안 풀리는 그 상황 자체는 우리가 피할 수 없었던 첫 번째 화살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업인과 현재의 연유행이 만나 어쩔 수 없이 일어난 결과입니다. 이 화살은 이미 내 몸에 박혔습니다. 아픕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우리가 그 첫 번째 화살을 맞고 나서 스스로에게 쏘아 올리는 두 번째 화살입니다. 관련 주제, 왜 하필 나야? 내 인생은 망했어. 그때 그 사람 말만 안 들었어도 이렇게 분노하고 절망하고 과거를 후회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모든 생각과 감정, 이것이 바로 두 번째 화살입니다. 첫 번째 화살 상황은 나를 아프게 할 뿐이지만 나를 고통 속에 주저앉게 만들고 잠 못 이루게 하는 것은 바로 내가 쏘아 올린 이 두 번째 화살입니다. 부처님이라면 일이 안 풀린다는 첫 번째 화살을 맞은 그 즉시 두 번째 화살 원망, 후회, 절망을 절대 쏘아 올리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저 묵묵히 아, 내가 화살을 맞았구나. 아프다. 하고 그 사실만을 담담하게 알아차릴 뿐입니다. 상황을 원망하고 스스로를 학대하며 고통을 두 배, 세 배로 키우는 어리석은 행동을 당장 멈추는 것. 이것이 고난을 대하는 부처님의 첫 번째 지혜입니다. 두 번째 화살을 쏘지 않기로 결심했다면 그 다음 부처님이 하셨을 일은 원망과 탓을 완전히 거두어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이 안 풀리면 그 원인을 밖에서 찾으려 애씁니다. 그 사람 때문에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자식이 속을 썩여서, 시대를 잘못 타서, 혹은 그 화살을 안으로 돌려 내가 그때 그 선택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며 과거의 나를 원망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인연법에 따르면 이 모든 원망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망상환상일 뿐입니다. 관련 주제의 지금의 결과는 수억만 가지의 인연과 연유행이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얽혀서 나타난 합작품입니다. 그것을 어찌 단 한 사람 혹은 단 하나의 탓으로 돌릴 수 있겠습니까? 남을 탓하는 마음은 내 마음 속에 분노호라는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관련 주제, 그 원망의 불길은 남을 태우기 전에 나의 평온함과 건강을 먼저 불태워 버립니다. 과거에 나를 탓하는 마음은 이미 지나가 버린 유령을 붙잡고 지금의 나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두 번째 화살일 뿐입니다. 부처님이라면 남을 탓하지도 나를 탓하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저 모든 것은 얽혀서 일어났을 뿐 거기에는 탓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연기법 웬치파의 진리를 꿰뚫어 보셨을 것입니다. 원망과 탓을 거두는 것. 이것은 그들을 용서한다는 거창한 의미 이전에 그 뜨거운 석탄과 두 번째 화살로부터 나 자신을 먼저 구제조지하는 가장 현명한 자기 보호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두 번째 화살을 멈추었고 원망과 탓도 거두었습니다. 마치 가뭄이 휩쓸고 간 텅 빈 논밭 고난 앞에서 농부가 망연자실해 있다가 정신을 차리고 일어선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농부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늘을 원망하며 술만 마시고 있어야 할까요? 내가 작년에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하며 과거의 노력에 대한 보상만 요구하고 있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현명한 농부라면 즉각 내년 농사를 준비할 것입니다. 가뭄에 더 강한 새로운 품종의 씨앗을 구하고 물기를 새로 내며 다음 수확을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할 것입니다. 부처님이 하셨을 일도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에 뿌린 씨앗의 결과 현재의 고난에 대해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끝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미래의 수확을 위해 오로지 지금 이 순간 here and now에 새로운 씨앗인 예를 심는 데에만 집중하셨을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안 풀릴 때 이것은 하늘이 나에게 주는 신호입니다. 그동안 심었던 씨앗의 수확은 여기까지다. 이제부터는 다른 종류의 더 좋은 씨앗을 심을 때가 되었다 라는 신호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이라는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지금 내가 심는 이 새로운 씨앗이야말로 이 지긋지긋한 고난의 업보를 끊어내고 새로운 운명을 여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심어야 할 그 새로운 씨앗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씨앗은 바로 마음가짐의 밭을 바꾸는 것, 즉 감사 간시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관련 주제에 이런 끔찍한 고난 속에서 대체 무엇을 감사하란 말이오? 라고 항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지혜에 따르면 불평과 원망의 마음밭에서는 오직 불행이라는 잡초만이 자라날 뿐입니다. 복이라는 귀한 열매는 오직 감사라는 비옥한 밭에서만 싹을 틔웁니다. 지금 일이 안 풀린다고 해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불행인 것은 아닐 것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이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밤 편히 누울 작은 방 한 칸이 있어 감사하다. 그래도 내 이야기를 들어줄 오랜 친구 하나가 있어 감사하다. 그래도 이 고난을 통해 인생을 다시 돌아볼 기회를 얻었으니 감사하다. 숨을 쉴 수 있으니 새로운 씨앗을 심을 오늘이 있으니 감사하다. 이렇게 아주 작고 사소한 것에서부터 억지로라도 감사의 씨앗을 찾아 심기 시작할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 딱딱하게 굳어있던 나의 마음 바지에 이 부드럽게 갈아엎어지기 시작합니다. 나의 기운이 바뀝니다. 결핍의 기운에서 풍요의 기운으로 바뀝니다. 복은 바로 이 풍요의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 끌려 들어오는 법입니다. 고난 속에서 피워낸 감사야말로 가장 강력하게 업보의 흐름을 바꾸는 첫 번째 실천입니다. 마음의 밭을 감사로 갈아엎었다면 두 번째로 심어야 할 씨앗은 이커 예루로 복을 짓는 씨앗입니다. 관련 주제에 우리는 일이 안 풀릴 때 어떤 말을 입에 달고 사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다 망했다. 이런 부정적인 말들은 마치 이미 싹이 튼 복의 여린 싹을 내가 직접 낫으로 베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말은 씨앗입니다. 내가 내뱉은 말은 가장 먼저 내 귀로 들어와 내 뇌에 심어지고 관련 주제 진화는 되는 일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부정적인 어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이라면 아무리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절대 악구어커, 험한 말나 망어왕유, 절망적인 말을 입에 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죽겠다는 말을 살겠다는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되는 일 없다는 한탄 대신 현명한 침묵 을 지켜야 합니다. 더 나아가 에어아유, 따뜻한 말과 찬탄잔탄, 칭찬을 적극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나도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든 이웃에게 힘내세요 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이것이 바로 입으로 복을 짓는 저프 행위입니다. 내가 밖으로 내보낸 따뜻한 말의 씨앗은 반드시 따뜻한 인연연을 끌어당겨 나의 고난을 풀어줄 귀인과 연을 데려오는 놀라운 연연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말을 바꾸는 것은 돈 한 푼 들지 않는 가장 강력한 업의 전환입니다. 마음 이해과 말커 이해의 씨앗을 심었다면 마지막 세 번째는 몸신 이해로 직접 복을 짓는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이 안 풀리고 고난에 닥치면 몸과 마음이 위축되고 무기력해지기 쉽습니다. 내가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누굴 돕는단 말인가 하며 모든 것을 놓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이라면 바로 그 순간, 가장 절박한 그 순간에 오히려 몸을 움직여 가장 작은 선행산싱을 베푸셨을 것입니다. 이것을 복직기자어프라고 합니다. 나의 묵은 업보를 씻어내고 새로운 복의 물길을 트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거창한 기부나 봉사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길거리에 떨어진 휴지를 하나 줍는 것, 무거운 짐을 든 이웃을 위해 문을 잠시 잡아주는 것, 버스 기사님께 수고하십니다 하고 허리 숙여 인사하는 것, 배우자의 어깨를 한 번 더 주물러 주는 것, 이렇게 몸을 움직여 타인을 향한 아주 작은 이타행리타싱을 실천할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첫째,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존재라는 피해의식에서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주체의식으로 바뀝니다. 나의 자존감이 회복됩니다. 둘째, 나에게만 집중되어 있던 고통의 렌즈가 타인에게로 넓어집니다. 나의 괴로움이 상대적으로 작게 느껴지는 마음의 환기가 일어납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 선행이야말로 나의 나쁜 연연을 끊어내고 가장 좋은 복의 연연을 끌어오는 가장 강력한 새로운 인연이 됩니다. 고난에 주저앉아 있는 대신 지금 당장 일어나 가장 작은 선행 하나를 실천하십시오. 이것이 업의 수레바퀴를 새로운 방향으로 돌리는 손잡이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씨앗을 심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았습니다. 마음으로 감사하고 이에, 입으로 복을 지으며 거이에, 몸으로 선행을 베푸는 신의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처님이 주시는 마지막 가장 깊은 지혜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새로운 씨앗의 결과에 대해서도 집착 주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관련 주제, 우리는 이 새로운 노력, 감사, 선행을 하면서 또다시 보상을 기대하기 쉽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언제쯤 내 인생이 풀리는 거야? 왜 당장 좋아지지 않는 거지? 라며 또다시 결과에 조바심을 냅니다. 하지만 이것은 노력이라는 또 다른 함정에 스스로 다시 걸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결과에 대한 기대와 집착은 또 다른 두 번째 화살이 되어 나를 괴롭힙니다. 부처님이라면 그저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씨앗을 심는 행위 그 자체에만 온전히 집중하셨을 것입니다. 수확을 기대하고 심는 것이 아니라 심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수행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내려놓고 그저 오늘 하루 감사하고 좋은 말하고 작은 선행을 베푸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기십시오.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그 결과에 대한 집착을 완전히 내려놓는 바로 그 순간, 복과 좋은 인연에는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순간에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나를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복은 움켜쥐려 할수록 달아나고 내려놓을 때 비로소 채워지는 신비로운 그릇과도 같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안 풀릴 때 우리는 오늘 그 고난의 시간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벌이나 실패가 아니라 과거의 업보 청구서를 청산할 기회이며 나의 노력인 이 나쁜 조건유행을 만났을 뿐이고 무엇보다 새로운 씨앗을 심으라는 우주의 신호임을 알았습니다. 부처님이라면 그 고난 앞에서 절망하거나 원망하며 두 번째 화살을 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미 지나간 과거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모든 망상환상을 멈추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에 집중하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라는 마음의 씨앗을 심고 따뜻한 말이라는 복의 씨앗을 심으며 작은 선행이라는 공덕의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운명은 저 멀리 어딘가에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운명은 바로 지금 내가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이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과거의 노력이 배신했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새로운 노력은 결코 당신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심은 이 작은 씨앗들이 반드시 당신의 남은 인생을 풍요롭고 복된 수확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